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취업대장 윤대장입니다. 이번에는 한국가스공사 자기소개서 항목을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일 번부터 조금 막힐 수가 있어요. 자신의 지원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 그러니까 전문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뭘까요? 전문성은 바로 직무기술서에 있는 지식이나 기술 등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지 됩니다. 이를 잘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담아 지원 동기를 작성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기에서 지원 동기를 작성해 달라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어떤 부분들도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느냐면 바로 가스공사의 특징, 즉 가스공사는 엘엔지 도입 및 수출입, 생산기지를 운영하고 배관망을 가-, 관리하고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고 해외 자원을 개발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 차세대 에너지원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이런 얘기들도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과거의 교육이나 경력들이 지원 분야 업무와 어떤 영-, 관련성이 있는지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거를 항목을 내가, 어, 분석을 해보면 구성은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전문성에 대한 향상 노력, 그리고 잘 수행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교육과정 및 경력 같은 경우가 여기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가스공사의 특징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필요 역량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경험을 이야기를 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무 같은 경우는 관련 지식이나 기술은 경영, 회계, 마케팅, 기획서 작성이라든지 데이터 분석 능력이라든지 프레젠테이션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경험을 통해서 내가 이런 지식과 기술을 만들었다라는 이 얘기를 해주셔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은 기여 방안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실제 업무 수행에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을 때 너무 추상적으로 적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이거는 나중에 면접에 있어서도 조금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 정리를 한번 해 보았습니다. 사무 같은 경우는 기여 포인트가 에너지 산업의 거버넌스를 이해하고 조직 구조인 거죠. 정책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면서 공사의 전략 수립 및 운영 효율을 높이니까 저는 이런 역량을 토대로 해서 경영기획 역량을 바탕으로 천연가스 공급 안정화 및 수소 인프라 확대를 위한 투자 계획 수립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에스지 경영이나 공공기관 혁신정책, 에너지 전환 정책에 대응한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조직 내 인력 지원 운영 최적화를 위한 성과관리, 조직 설계 지원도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기계 같은 경우에서는 기여 포인트가 천연가스 생산 기지 및 공급 설비의 안정적 시공과 유지관리 기술을 바탕으로 에너지 공급의 신뢰성을 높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엘엔지 생산 기지의 기계 장비 및 설계 및 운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예방 정비 및 고장 예측 기술을 적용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해주셔야지 된다라는 거예요. 기계공학이나 유체역학, 즉 기계설비 실습이라든지 제어 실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기계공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즉 예방정비 및 고장 예측 기술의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해주실 수 있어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전기 같은 경우에서는 전기 설비의 안정과 효율성, 효율을 보장하면서 전력 공급 시스템의 안정성과 에너지 절감 기술을 실현할 수 있는 거고요. 기여 방법으로는 이렇게 전력 수요에 따른 수변전 설비 부하 계획 수립 및 운전 효율 분석이나 시공 도면을 기반으로 한 전기 설비 배치 및 보안 설비 시공 관리 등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토목 같은 경우에서는 배관망 건설과 공급망 유지에 기술적 토대를 제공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천연가스 수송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 요것이 핵심적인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떻게 기여할 것이냐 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토목 같은 경우에서는 공급 배관의 시공이라든지 리스크 최소화, 요런 쪽으로 여러분들이 맞춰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조직 또는 팀의 공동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자신과 의견이 다른 사람과 갈등이 발생했던 사례를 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갈등 상황이 나타나고 그리고 내가 어떤 식으로 설득을 했고 어떤 식으로 기여를 할, 했다라는 이 내용으로 구성을 해주시면은 가장 좋겠죠. 그래서 갈등 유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이런 것들은 많이 적어봤으니까 정리를 하자면 업무 방향성에 대한 갈등이나 우선순위에 대한 충돌, 업무 방향성의 갈등은 예를 들어서 보고서 작성 시 팀원은 형식을 강조했고 나는 실질적 내용을 강조했고, 또는 프로젝트 기획에 대한 기획 시행사를 먼저 선정해야 된다, 홍보자료 먼저 해야 된다라고 의견이 충돌될 수도 있는 거죠.
소통 방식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 책임 회피 갈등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정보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고요. 시간, 자원 배분 갈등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감정적 대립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설득 방법 같은 경우는 타 기관 보고서라든지 요런 것들 또는 벤치마킹을 했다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우선 충, 우선순위가 충돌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는 우선 작업이 전체 일정에 미치는 영향을 시뮬레이션 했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셔도 되는 거죠. 소통 방식의 차이는 개인적으로 대화를 요청했거나 어, 서로의 소통 스타일을 확인하고 합의했다라는 이런 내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는 어, 이런 갈등의 유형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소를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겁니다. 삼 번이 굉장히 어렵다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직원으로서 상호 존중하는 가-, 자세를 갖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에 좀 질문을 해봐야 될 거예요. 뭐냐 하면 왜 상호 존중이 중요한가라는 거죠. 공동체 중심 조직 문화 정립의 전제 조건이고, 갑질은 권한을 남용하거나 강압하거나 차별에 대한 윤리적 판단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공공기관에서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고, 본인의 경험을 중심으로 기술해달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가끔 가다가 어 저는 갑질을 당해본 적이 없는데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군대에서 갑질이다 이런 것들은 안 쓰는 것이 좋죠. 갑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상급자가 하급자에게 뭔가 비난이나 조롱이라든지 또는 위계서열을 이용한 갑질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 갑질에 대한 유형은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갑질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직장 내 위계 갑질이 있고요. 업무 외 사적 요구를 하는 경우나 권한을 남용하거나 외부 대상에 대한 갑질, 비정형적 언어폭력 같은 경우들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갑질 근절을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했느냐 또는 무엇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우리는 상호 존중의 문화를 실천하고 그 다음에 문제 상황에 대한 중재 및 피드백, 갑질 감수성에 대한 향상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갑질 문화를 위해 노력해야 하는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 왜 그렇게 했습니까? 공공기관은 아까도 우리가 보셨겠지만은 국민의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되는 조직이고 공정성과 투명성이 핵심 가치예요. 이러한 조직에서 갑질 같은 경우는 단순한 개인의 일탈을 넘어서 조직 전체의 신뢰성과 윤리성을 훼손하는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어, 갑질은 구성원 간의 위계적 불균형을 심화시키고 건전한 소통과 수평적 협업을 어렵게 만드는 경우들도 있죠. 특히 한국가스공사처럼 외부 이해관계자, 즉 협력사나 시민들과 같은 지속적 소통이 필요한 공공기관에서는 내부에서 형성된 존중 문화가 외부 서비스로 그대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도 조금의 해설이 필요하다 보니 이 부분도 조금 여러분들하고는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요. 일단 에너지 분야 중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이슈는 저는 세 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공급인증서, 즉 알이씨, 신재생에너지 공급인증서 가중치를 개편했거든요. 그리고 중대형 태양광 및 풍력발전의 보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재생에너지의 비중을 높이는 것이 있는데요. 정부 자체는 이게 하반기에 나온 거예요. 이천삼십육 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확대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지금 구 퍼센트대거든요. 어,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확대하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정부는 이천삼십육 년까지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이십일 점 육 퍼센트까지 확대할 계획을 발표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민간 태양광 발전 사업자와 공공기관의 협업이 확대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가스공사는 엘엔지를 브릿지 에너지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재생에너지에 대한 간헐적 보상, 보완 역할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재생에너지에 대한, 어, 확대 정책 변화도 가스공사와 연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소 산업의 성장과 인프라 구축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이슈 개요는 한국 수소경제의 글로벌 리더로 자림하기 위해서 수소차, 연료전지 발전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부 자체는 수소경제 이행에 대한 기본계획 이천이십삼 년을 통해서 수소를 주요 에너지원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소도시를 확대하고 수소충전소에 대한 사백오십 기 이상을 설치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천연가스의 역할, 즉 역할 변화와 탄소 중립 전략 같은 경우들도 여기에 있는데, 이슈 개요 같은 경우에서는 탄소 중립을 위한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천연가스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브릿지 에너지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전략에서는 천연가스 자체는 전환 에너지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수소, 암모니아 등으로 대체가 되지만 현재는 탈석탄 이후에 가장 현실적인 에너지 자원으로 천연가스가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씨오투 포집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온실가스 저감 노력을 강화하고 있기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너무 많이 이야기를 하면은 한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요렇게만 얘기를 드렸는데 이거를 조금 더 찾아보고 여러분들이, 어, 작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코가스에 대한 핵심 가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위 네 가지, 즉 안전주도, 미래주도, 열린사고, 소통협력에서 실천인, 전문인, 실행인, 협력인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코가스가 나가야 할 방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인재상에 필요한 역량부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는 있습니다. 안전 우선은 책임감이라든지 안전의식, 고객 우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고, 미래 주도 같은 경우는 전문성이나 미래지향성, 변화, 혁신 같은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열린 사고 같은 경우에서는 창의력, 도전정신이나 존중 같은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서 코가스는 왜 어디로 나가야 하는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느냐면 에너지 전환이나 이에스지 실천, 디지털 전환이나 글로벌 확장 같은 경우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서 가스공사의 자소서 항목 분석을 끝냈습니다. 아마 자소서 분석 중에서 좀 시간이 긴 자소서 항목 분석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 어렵고 복잡한 자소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고요. 이, 노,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